이거 봐봐. 브랜드 넘버원 이탈리아가 삼성이래. 여기 지금 현지 애들도 신기해가지고 둘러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면서.
여기 뒤 아이들 지금 신기하니까 냉장, 어, 냉장고에 이런 스크린이, 터치 스크린 있네.
와,
이런 것 같아.
딱 그런 거 같아. 신기한다 진짜. 귀엽다 애기들. <laughs> 그리고 여기 전부 다 이탈리아 사람들 삼성 판매하는 여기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제일 핫한 데인가 봐요. 여기는 아주 한국 기업들이 다 휩쓰네. 삼성, 엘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지금 이탈리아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 이탈리아는 하루 기준, 일일 기준 다섯 자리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 정말 한국을 따라하면서 정말 잘 대응해왔던 이탈리아가 급작스럽게 늘고 있는 상황이라 저희도 지금 굉장히 걱정스러운 그런 상황인데, 제가 오늘 찍을 영상은 다름이 아니라 이 이탈리아에서 최대한 집에서 버틸 수 있도록 이탈리아 마트에 가서 정수기를 사오려고 합니다. 그 유럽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럽 같은 경우에는 선진국들이 많긴 하지만 한국처럼 이렇게 수돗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요. 물론 깨끗하긴 한데 석회수, 돌이 있다 보니까 유럽에서 살다 보면 이런 요로결석 같은 거를 굉장히 좀 심하게 앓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제 주변만 해도 막 많은 분들이 요로결석으로 고생하는 모습을 봤는데, 한마디로 수돗물에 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물을 사 먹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사 먹는 게 좀 한계가 있고 금방금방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막 이, 삼 리터씩 마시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요리용만으로라도, 직접적으로 먹을 건 아니지만 뭐 파스타를 끓인다거나 라면을 끓인다거나 요리용만으로라도 수돗물로 하자. 대신 수돗물에 있는 그 석회를 조금이나마 걸러줘야 되니까 오늘은 정수기를 사러 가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사실 제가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많이 써봤어요. 이전에 많이 써봤는데 그렇게 효능이 막 엄청 좋은 편은 아니에요. 워낙 석회가 많다 보니까 진짜 막 일주일만 쓰면은 필터기가 막 묵직해질 정도로, 돌덩어리가 될 정도로 금방금방 필터도 바꿔줘야 되고, 제가 신뢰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요리 같은 거 할 때 물이 너무 많이 낭비가 되니까, 밥솥에 밥 한 번 안 치려면은 물 일 리터, 이 리터 막 쏟아붓고 그러니까 그런 물들을 아끼기 위해서 정수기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여러분 지금 여기 에우로로마 두에라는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되게 큰 대형마트에 왔는데, 여기 맨 위층에 전자제품 파는 데가 있거든요. 정수기 사러 오는데 왜 전자제품 파는 데 왔냐면은 이탈리아는 정수기를 전자제품 파는 데에서 판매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로 왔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못, 안 태워줄걸? 태워주나? 아, 엘리베이터는 너무 잠겼으니까 위험해. 이거 안 태워주잖아. 일방통행화 됐어, 로피. 무조건 일방통행이야, 이탈리아는 지금. 와, 여러분 방금 보신 것처럼 이탈리아는 이 큰 대형마트에서 전부 다 일방통행화 시키고 있어요. 왜 이탈리아가 한국을 가장 먼저 따라하고 막 한국이 가는 길을 따라가겠다 하면서 이제 한국 대응을 굉장히 극찬하고 그거를 받아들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이런 거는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방통행화 하면은 너무 좋죠. 워낙 이제 심각하다 보니까 이런 룰도 다 적어놓고. 와, 지금 열 체크도 엄청 깐깐하게 하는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제 뒤로 여기 지금 열 체크하는 분 보이시죠? 저분이 열 체크하는 건데 저런 식으로 열 체크하고 있습니다. 와, 슈퍼 사람 진짜 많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슈퍼에 사람이? 야, 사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 시국에? 와, 다들 안전불감증도 아니고 아니면 우리처럼 장 보러 온 건가? 와, 이 층도 엄청나. 쇼핑? 이 시국에? 와, 사람들 진짜 많아요, 여러분. 그냥 엄청납니다. 와, 여러분 지금 이 층 올라가고 있는데 일 층, 이 층, 삼 층 할 거 없이 다 사람들이 꽉 찼어요. 엄청나요. 마스크 쓰라고 방송, 방송. 와, 지금 전자제품 판매하는 데 왔는데 삼성 클래스 이번에 새로 나온 거. 일단 그, 그렇지, 주방용품 파는데 여기 어디 있을 거야? 찾아보자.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이건 가스물 만드는 거다.
야, 좋은 거 많다. 이런 거 하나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빠가 좋은 거 브리타.
아, 브리타가 좋은 거야?
어.
얼마 안 하네. 이걸로 사자. 독일 거네, 독일 거. 이걸로 사면 돼. 어, 조심. 괜찮네. 요거 하나 사자. 어. 필터 세 개 들어있어?
음.
좋다. 아, 로피 지금 아마존이랑 가격 비교하는 거야? 야, 이십일 세기 애들은 다르네. 비교해보고 싸면은 주문하는 거잖아. 야, 이
우와, 십 유로 더, 더 싸.
십 유로 차이나?
오.
똑같은 게?
이십 점 구.
야, 그럼 미안하지만 아마존에 사야겠다.
똑같은 건데.
어, 아마존에 사야겠다.
어, 이거 똑같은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냥 아마존 사야겠다, 로피.
봐봐.
어, 야, 이 너무 비싸다. 차이가 많이 난다. 그냥 가자. 온라인, 온라인으로 삽시다, 온라인. 지금 그냥 가려고 합니다. 워낙 이탈리아가 오프라인, 온라인 차이가 많이 나서 온라인으로 살려고 해요.
이런 게 이렇게 핸드폰 연결할 수 있어서 안에 냉장고 뭐 있는지 볼 수 있어.
와, 신 뭐라고?
안에 냉장고 뭐 있는지 볼 수 있어.
이게? 와. 야, 이탈리아. 야, 이거 봐봐, 로피. 이거 봐봐. 브랜드 넘버원 이탈리아가 삼성이래.
음.
아, 진짜?
Nei grandi elettrodomestici. 그러니까 큰, 큰 전자제품. 뭐 냉장고, 세탁기 큰 거는 이탈리아에서 한 삼성이 제일 많이.
전자제품? 야, 대박이다. 영, 넘버원이래.
음. 음.
Nei grandi elettrodomestici가 이제 그 생활, 생활 가전, 생활 가전에서 제일 넘버원. 하긴 정수기 나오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이 정수기가 항상 문제거든요. 이 물 나오고 이러는 게 여기 지금 현지 애들도 신기해가지고 둘러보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면서 새로운 문명 체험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 얼음 좋아하잖아.
음. 아, 얼음.
얼음 기계도 있어.
와, 얼음 기계.
음. 얼음물.
와, 대박이다.
역시 시원시원. 저기 뒤에 아이들 지금 신기하니까 냉장, 어, 냉장고에 이런 스크린이 터치 스크린 있네.
와,
하던 것 같아.
딱 그런 거 같아. 신기한다 진짜.
어.
귀엽다 애기들. <laughs> 애플 뿔뿔이 이게 전기 그냥 거저하는 그런 거야. 무지하게 좋은 거야. 근데 비싸다. 어, 그리고 십 년 동안 이 warranty. 그리고 여기 전부 다 이탈리아 사람들 삼성 판매하는 여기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거 보니까 여기가 제일 핫한 데인가 봐요. 여기는 아주 한국 기업들이 다 휩쓰네. 삼성, 엘지. 와, 뭔가 너무 자랑스럽다. 우리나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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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야 이거?
어?
미국 같은데?
아, 미국이야?
와, 콜로세움 봐봐. 삼성이.
와, 와, 뒤에 이탈리아 돌로미티 나오는데 대박 멋있다. 와, 티비, 엘지 티비 봐봐. 가전은 또 엘지라는 말이 있어, 우리나라에. 진짜 고장이 안 난대.
어, 콜로세다.
와, 콜로세움. 삼성과 콜로세움의 만남. 대박 신기하다. 와, 여러분, 제가 오늘 정수기 보러 왔다가 <laughs> 이탈리아 전자제품에 우리나라 브랜드들 점유율이 이렇게 높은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정수기 사러 이탈리아 전자제품 판매하는 곳에 왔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 전자제품 판매하는 곳에 몇 년 만에 온지를 모르겠어요. 주로 요즘에는 핸드폰 같은 것도 다 아마존 같은 데 사니까 이런 데 직접 오는 게 되게 드문데, 진짜 마지막으로 왔을 때는 솔직히, 솔직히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는 게 일본 게 많았거든요. 일본 게 진짜 많았어요. 근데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시장 점유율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니, 넘버원 브랜드라고 이탈리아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말 다 했죠. 그야말로 정수기 사러 왔다가 우리나라 기업들의 위험에 놀라고 가네요.
세리에 A 축구도 엘지 티비.
아, 이것도 엘지야?
어.
와, 대박이다. 네, 여러분, 아무튼 정수기는 아마존에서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루면 오고 무려 십 유로가 싸요. 만 사천 원 정도가 싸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많다.
사람 진짜 많다. 근데 지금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와, 근데 하루에 만 명씩 나오는 한국인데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솔직히 여러분, 냉장고에 디스플레이 나오는 거, 얼음 나오는 거, 그건 저도 신기해요. <laughs> 저도 경험해 본 적이 없어요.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이건 아마 물론 이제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국산품이죠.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국산품인데 아마 한국에서도 비쌀 거예요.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워낙 비싼 거니까 좋은 건 당연한데, 그거 신기해하는 애기들을 보니까 되게 되게 막 귀엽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처음 보는 거예요. <laughs> 저도 문화 충격. 그래서 놀랐습니다 진짜. 네, 여러분, 집에 잘 왔습니다. 사실 제 오늘 미션이 이탈리아는 석회수가 많다 보니까 정수기를 사러 이탈리아에 있는 가전제품 판매점에 가가지고 괜찮은 정수기를 사자. 또 우리 구독자님들이, 레밀리 분들이 추천해주신 정수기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그거를 사러 갔는데, 가보니까 웬걸 아마존 온라인 쇼핑몰 가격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십 유로면 여러분 삼분의 일이 싼 건데 이게 이러다가 진짜 오프라인 상점들이 망하는 건 아닌가. 왜냐면 경제가 점점 어려워지다 보니까 제 동생처럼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가격 비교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질 텐데, 물론 이제 그 전자제품 판매하시는 사장님한테는 좀 죄송하지만, 아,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분들은 워낙 부자실 테고 저희는 그냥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쌀수록 좋죠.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을 제가 걱정할 수는 없는 거고 그냥 좀 죄송하지만 온라인으로 정수기를 사기로 했고요. 오늘 임팩트는 정수기로 시작이 됐지만 삼성, 엘지, <laughs> 우리나라 이런 대기업들의 이탈리아 시장 점유율로 좀 이야기가 바뀐 것 같은데, 제가 근데 여러분 진짜 솔직하게 국뽕 이런 차원이 아니라 진짜 그냥 솔직하게 제가 경험해 본 거는 진짜 제가 이탈리아 십이 년 전에 왔을 때 전자제품 이 시장은 거의 다 일본 거였어요. 뭐 소니, 파나소닉, 뭐 닌텐도 디에스, 플레이스테이션 그런 거 이탈리아 사람들 되게 좋아하니까, 이탈리아라는 나라 자체가 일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물론 그때도 삼성, 엘지가 이탈리아에 없었냐? 그건 아닌데, 이렇게 우리나라 최대 기업이 이탈리아라는 지 세븐 선진국의 가전제품 시장 점유율 일 위라면은 이건 제가 이탈리아 살면서 굉장히 자부심 가질 만한 그런 거잖아요. 진작에 제가 알았다면은 진작에 가서 찍었겠죠. <laughs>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전제품을 판매하는 곳에 간 게 진짜 마지막으로 언제 간지 기억이 안 나요. 요즘은 웬만하면 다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정말 가본 적이 가물가물한데, 정말 막 팔 년, 구 년, 십 년 전에는 거의 다 일본 거였다가 지금은 현지 사는 저도 모르게 우리나라 기업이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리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진짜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할 거리가 생긴 거예요. 제 입장에선 제 친구들한테. 그런 면에서 정수기는 사오진 못했지만 그런 정보의 영상을 담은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뿌듯하고, 제 숙제는 이 삼성, 엘지 이런 게 우리나라 거라는 거를 이탈리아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좀 안타까운 이야기지만 아직까지 삼성, 엘지가 미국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Life is good, 엘지 미국 거로 많이 알죠. 삼성도 삼숭, 삼숭 하면서 약간 미국 쪽, 심지어는 일본 거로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제가 침착하게 <laughs> 설명을 해주긴 하는데, 옛날에 제가 설명해줬던 방법은 너 핸드폰 못 써? 삼성 거 쓴대. 그러면 핸드폰 뒤집어봐. Made in Korea 써있지. 한국 거야. 걔가 헉, 진짜? 놀라곤 그랬는데, 요즘은 또 그게 안 통하는 게 Made in 베트남이 많아요. 대신 디자인 뭐뭐뭐 코리아라고 나오긴 하는데 베트남 게 많단 말이죠. Made in은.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리얼하게 설명하는 건 어렵고, 이제 핸드폰에 막 위키페디아 보여주면서 봐봐 한국 거야, 이런 거 좀 네가 한국 친구가 있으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러면서 막 알려주곤 하는데, 아무튼 제가 이탈리아에 사니까 더욱더 많은 현지인들한테 우리나라의 것들을 더욱더 많이 알릴 수 있는 영상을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